우리나라 국기 태극기 아시죠? 이 태극기는 우주를 설명을 해주는 내용을 가지고 있어요. 은하계 모습을 사진으로 한번 보시면 이 태극무늬로 되어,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옛 선조분들께서 하늘을 보고 땅을 보고 그 이치를 궁구해서 하늘의 계시를 받아서 이 태극기를 그렸다고 해요. 약 지금으로부터 오천칠백 년 전에 이제 태호 복희씨께서 처음 이 태극기 팔 괘를 그리셨는데, 잘 태극기를 보게 되면 음과 양이 이렇게 순환을 하고 있죠. 근데 은하계 모습하고 똑같아요. 이제 은하계가 이렇게 순환을 하는 모습. 쉽게 말하면은 이 태극기는 이 우주를 설명해주는 도표입니다. 이 우주가 어떻게 탄생을 하고 어떻게 성장을 하고 또 어떻게 성숙을 하는지, 생장염장이라 그래요. 탄생, 성장, 수렴, 폐장. 그래서 이 우주의 생성 변화 운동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줘요. 그래서 이 태극기의 원리를 모르게 되면 이 만사가 어떻게 생겨나서 어떻게 자라서 어떻게 완성이 되는지 그 이치를 알 수가 없어요. 이 이치를 설명해 놓은 게 우리나라의 이 태극기라는 것, 우주를 설명해 놓은 완성된 진리의 결정체라는 것, 참으로 대단한 것입니다. 여러분들 그 희곡이라 그러나요? 드라마라 그러나요? 그 기승전결이라고 있잖아요. 기승전결. 기라는 건 이제 시작하는 거죠. 일어날 기, 승, 계승, 발전을 말하죠. 전, 반전을 하면서 성숙을 한다는 겁니다. 매듭을 짓는다는 거죠. 그 다음에 결, 결론, 폐장 한다는 얘기. 그래서 이 우주가 어떻게 생성되고 변화되는가, 이거는 사람들이 이제 진리라고 하면 그 자연의 섭리를 얘기하는데, 이 자연의 섭리라는 거는 순환하는 구조 속에 이 자연의 이치가 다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 순환하는 구조, 태극에 설명하고 있는 그 이치대로 우주는 생성 변화 운동을 한다. 자, 태, 태풍을 보면 또 태극기 모양대로 그대로 돼 있거든요. 원자 세계를 봐도 이 태극기의 이치대로 돼 있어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이 태극기, 우리 국기이지만 너무나 이 의미도 모르고 알려고도 안 하고 그 다음에 언제 누가 만들었는지도 모르고 있었는데, 이제부터라도 다시 이 태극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 이치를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는 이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태극기의 이치를 설명해 놓은 책이 있어요. 그걸 우주 변화 원리라고 합니다. 자, 서점에 가시면 팔아요. 그리고 옛날에 이 태극기를 설명해 놓은 책이 있는데 그걸 주역이라 그래요.
주역은 많이들 들어보셨겠죠. 그래서 이 주역도 태극기를 설명해주는 책이고, 우주 변화 원리라고 하는 책도 태극기를 설명해주는 책인데, 이제 우주 변화 원리는 이 태극기를 알기 쉽게, 조금 더 알기 쉽게 설명을 해놓은 책이고, 주역이라고 하는 거는 옛 성인, 예전에 이제 태호 복희 씨의 그 팔괘를 그 다음에 주공, 문왕, 그 다음에 공자 이런 분들이 설명을 해놓은 책이에요. 그런데 이제 어렵긴 하지만 누구나 한 번쯤은 꼭 읽어봐야 될 책입니다. 거기서 이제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우리가 배울 게 있다면 그거는 아주 소중한 진리가 되는 것이거든요. 진리가 바로 이 주역 속에 들어있고 우주 변화 원리 속에 들어있고 태극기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. 우리는 우리의 그 진리를 맨날 표상을 보면서 진리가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.